자, 오자마자 온도 체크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짜잔, 합격! 체온이 높지 않았어요. 뽀송뽀송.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나의 꿈에 아무도 없는 매장에서 쇼핑하기. 자, 쇼핑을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여러분? 오, 일단 캐시미어가 너무 부드러워. 그러니까 랄프로렌은 뭐 다른 건 취향은 다를 수 있지만 옷의 퀄리티가 기본적으로 다 좋잖아요. 나는 이런 게 좋아. 이렇게 약간 얇은 듯 하면서 긴 거. 그죠? 이런 게, 그리고 날씬해 보이고 이러니까 너무 두꺼운 거는 진짜 제야의 종소리 들으러 갈 때 빼고는 잘 안 입더라고, <laughs> 내가. 요 정도 두께면 생각보다 충분히 따뜻하게 겨울에 입는 것 같아요. 이거 괜찮네요. 길이도 길고 라인도 좀 예쁘게 나오고. 제가 생각하는 로렌의 이미지는 이런 겁니다. 뭔가 약간 데님과 헤링본과 뭔가 니트와 이런 페이즐리와 스트라이프 모든 게 여기 쫙 걸려 있잖아요, 지금. 그래서 딱 제 눈에 걸린 게 누가 봐도 로렌. 이 자켓 예쁘죠? 클래식하면서 막 멋부린 데가 없이 담백하게 입는데 유행은 하나도 안 타고 한 10년 있어도 계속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재킷이고 저한테도 딱 이 패턴의 재킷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헤링본 되게 예쁘네요. 이런 거 귀엽다. 너무 귀엽다. 엄마가 떠준 것 같은 이런 느낌. 우리 엄마는 한 번도 떠준 적이 없어요. <laughs> 뜰 줄 몰라, 우리 엄마. 그래서 저도 솜씨가 없어요, 이런 거는. 근데 이게 막 두껍지도 않고 너무 귀엽지 않아요? 피코트 같은 거 안에다 이렇게 탁 나오게 해가지고 담백하게 청바지 찐청에다가 운동화를 탁 신고 이런 거를 이렇게 탁 하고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캡모자 탁 쓰고.
원래 언니 반팔은 겨울에 입는 거잖아요.
응. 그럼 그게 flex지. 이게 옛날에는 집에 난방 잘 된다는 그런 거였다며. <laughs> 그치? 우리 집 보일러 우리 집 잘 나와. 약간 그래서 그 한동안 겨울에 반소매 니트가 굉장히 유행을 했던 게 기억이 나요. 저 어렸을 때. 근데 그땐 진짜 그게 난방 문제지 않았을까?
<laughs> 뭐 로렌에서는 이런 그 모피 계열 아이템들이 잘 안 나오는데 아시다시피 랄프로렌의 대부분의 라인들은 전부 그 천연 모피를 사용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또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실제 모피가 아닌데 육안으로 진짜 모르겠지. 그치? 육안으로는 진짜 모르겠네요. 근데 만져도 잘 몰라요. 이 정도면. 그냥 안 빠지니까 가짜인가? <laughs> 이렇게 되는 거지. 실제로 진짜 따뜻하기도 하고 이렇게 파일이 위로 올라와 있는 두툼한 옷들은 실제로 굉장히 좀 따뜻하죠. 오, 이런 것도 예쁘다. 요 길이가 약간 어중간한 것 같은 이 길이가 은근히 입기가 좋아요. 약간 그런, 그다음에 롱스커트 골반 퍼지는 거. 그거 약간 얘가 이렇게 좀 덜 퍼지게 잡아줍니다. 날씬해 보이죠, 요거. 그래서 요게 길이가 어중간해서 아마 많은 분들이 익숙하지 않은 길이일 수도 있는데 의외로 입어보시면 잘 입으실걸요? 그냥 청바지 입고 롱부츠 신고 쫄바지 입고 뭐 그렇게 입으실 때도 괜찮아요. 이 길이가 자켓형으로 잘 안 나오는데 로렌에서 이번에 등장을 했네요. 와, 예뻐. 이 색깔 벨트 딱 필요했는데. 요거 니트 같은 거 위에다가 하거나 자켓이랑 입을 때 딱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랄프로렌. 슉. 로고도 너무 너무 노골적이면 약간 부끄러운데 요거는 적당한, 그죠? <laughs> 안 그러면 약간 어떡하지? 약간 이런 느낌이 너무 나 뭐다 이거는 약간 <laughs> 이런 바지 있으면 너무 잘 입지 않아요? 저는 이런 바지는 그 랄프로렌의 승마룩을 소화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액세서리 같은 그런 바지거든요. 요게 진짜 필수템이에요. 신축성 좋고 이렇게 밀착감 좋고 이런 거는. 그렇다고 그냥 레깅스 입으면 안, 오, 좋아. 오, 신축성 좋아. 요거 괜찮다. 아, 만져만 봐도 느껴지네요. 탄력감이. 그리고 부들부들해요. 요거 추천입니다, 여러분. 요거 추천이에요. <laughs> 평생 입어요. 평생. 이런 슬림핏 팬츠는 <laughs> 평생 입어요. 그런 기본 아이템 고르는 게 여러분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몰라요. 제가 맨날 다니면서 방송에 쓸 아이템, 그다음에 뭐 평상시에 데일리로 입을 아이템 이런 것들 중에 오히려 막 겉옷 이런 거는 눈에 톡톡 보이는 것들이 많은데 저런 기본 있죠. 뭐 바지 잘 입어지는 거, 막 10년템 그런 게 고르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에요. 어머, 근데 이 치마 너무 예쁘다. 어머, 패턴이 너무 예쁘다. 이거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게 찐 초록 수박색을 지금 베이스로 하고 있는데 거기에 막 빨강, 하늘색, 노란색 막 이런 게 들어가 있어서 아무데나 입어도 다 예쁠 스커트예요, 이거. 랄프로렌은 항상 이런 그 무늬가 있는 패턴들이 너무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뭔가 자켓은 되게 이렇게 단단하게 탁 떨어지는 느낌이 드는데 이런 스커트나 블라우스나 이런 거는 살짝 그런 초원의 집을 연상하게 하는 좀 목가적인 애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 집에서. 그래서 그거를 되게 매력 있게 딱 매칭을 하면 어떤 브랜드에서도 볼 수 없는 딱 그런 랄프 로렌 룩이 탄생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로렌처럼 좀 여성스럽고 데일리로 입을 수 있는 실루엣을 가지고 있는 브랜드에서 이런 랄프 로렌 룩을 완성할 수 있는 뭐 아이템들을 고르시는 건 정말 추천해드릴 만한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아, 이거? 입지, 입지. 이건 입어야지. 제가 좋아하는 깔깔이 계열, 그죠? 참 이게 너무 좋아요. 제일 가볍고 제일 잘 입어져. 오, 스냅으로 이렇게 딱딱 돼 있는 것도 좋고, 이거는 막 야외에서 입고 있어도 너무 예쁠 것 같거든요. 캠핑 의자 같은 거 하나 탁 놓고, 응? 모닥불 착 입고, 그지? 지금 느낌 왔지? 이렇게 탁 세우고 약간 추울 때 머그컵에서 김 모락모락 마시멜로 띄워야지. 핫초코에다. 아이, 그거지. <laughs> 밑대, 밑대. <laughs> 그냥 평상시에 입어도 뭔가 막 내가 막 바쁘게 돌아다녀도 좀 여유가 있게 느껴지는 그런 옷이죠. 체크 지금 blue, black, green 이렇게 해서 딱 랄프로렌 체크를 지금 패딩 원단에다가 전부 프린트를 해준 그런 굉장히 독특한 제품입니다. 어쩐지 딱 봐도 너무너무 랄프로렌 이 느낌이 난다 했더니 이번에 로렌에서 이게 출시가 됐네요. 자, 여러분 이제 볼만치 제가 다 본 것 같아요. 그럼 제가 뭘 골랐는지 한번 보실래요? 짜잔! 노래가 절로 나오네. 으아, 오, 예쁘다. 짠! <laughs> 이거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죠? 아니, 숄이 되게 그냥 사각으로 접혀 있을 때는 어떨지 몰랐는데 너무 입기가 좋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laughs> 그래서 앞으로 그냥 이렇게 하면 안정감이 너무 좋아. 쏟아지질 않아요. 그리고 숄을 입으실 때는 무릎 안쪽에 좀 두툼한 스웨터를 입으셔야 바람이 들지 않아요, 여러분. 이렇게 목도 좀 이렇게 탁 모양이 예쁘게 잡혀 있어서 마치 스타일리스트가 와서 적당히 잡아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고, 요즘 또 뭐니 뭐니 해도 이 코듀로이, 좀 가는 코듀로이 요거 필요합니다. 그래서 너무 두꺼우면 느낌은 있는데 뚱뚱해 보여요. <laughs> 그래서 저는 좀 가느다란 코듀로이를 항상 고집을 하는 편이고, 내가 만약에 야외로 나가야 되거나 너무 춥다 그러면 이거를 싹 벗고 요걸 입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까 제가 오자마자 요거 잘 입게 생겼다 기억나시죠? 요거를 여기에 쓱 걸쳐줍니다. 이게 이제 12월에 어우 너무 춥다 이럴 때 나가시는 룩이죠. 응? 딱이죠? <laughs> 근데 사실 그 덕다운, 뭐 구스다운 이런 계열의 패딩 계열 옷들이 이렇게 핏이 좀 예쁘게 어벙벙하지 않게 나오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막 늘 벨트를 묶어야 되거나 막 그런 코트가 아니라서 저는 이게 딱 오자마자부터 좀 괜찮다 싶더라고요. 이런 아이보리 색상 그 원단 안쪽에 거뭇거뭇한 게 잘 안 보이려면 정말 좋은 덕다운을 또 골라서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얼룩덜룩한 느낌이 없죠. 이런 아이보리 색상 코트는 좀 브랜드에서 좋은 데서 사셔야 됩니다. 짠! 이번에 로렌에서 나온 제품은 위는 사실은 면이고 아래쪽은 원단이 플리츠로 돼 있어서 원단이 다른데 같이 매칭하시면 마치 그냥 원피스 이렇게 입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게 나왔어요. 사실은 투피스. 그리고 딱 그 랄프로렌 DNA가 살아있음이 보여지는 이 헤링본의 재킷까지 입어보니까 옷들이 다 굉장히 그 소재 베이스가 너무 좋아서 막 겹쳐 입고 하는데 부대끼는 게 없어요. 그래서 가방도 좀 이렇게 좀 무신경한 듯 하지만 이렇게 로렌의 로고가 딱 들어가 있는 이런 tassel 하나 딱 들어가 있는 이런 백으로 한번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너무 예쁘잖아. 이렇게 숄을 되게 빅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좀 나중에 핸드메이드 코트 같은데 이렇게 같이 연출해도 되게 좋을 것 같고, 지금 이게 숄이 black and gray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아까 제가 딱 보자마자 요거 평생템이다 했던 그 바지 제가 입어보니까 아주 100점 만점이에요. 이 바지. 그냥 보들보들 해가지고 너무 두껍지도 않고 너무 얇지도 않고 너무 달라붙지도 않고 딱 부츠에도 들어가면서 그냥 로퍼 같은 거 신으셔도 되게 예쁜 핏이거든요. 요 바지 추천. 그 다음에 또 하나. 요거 이제 비밀 병기가 뭐냐면 요거는 하나인데 두 개야. Reversible. 그래서 한쪽은 그레이, 한쪽은 블랙이에요. 블랙, 그레이 이렇게 돼 있어서 아까 제가 이렇게 그레이 쪽으로 매칭을 하고 있었는데 얘는 거꾸로 블랙 쪽으로 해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근데 추우니까 그러면 한겨울이 되면 여기 또 패딩을 입어줘야 돼요. 패딩을. 아, 랄프로렌 패딩은 다 입은 것 같지가 않아. <laughs> 이거 입을 때 봤어요, 여러분? 입은 것 같지가 않아. 특수효과 같죠? 특수효과. <laughs> 이렇게 너무너무 가벼운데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좋아하는 그 누빔 스타일에다가 요거는 그 안쪽에 이제 들어가 있는 충전재가 굉장히 가볍습니다. 좋은 거 들어가 있는 느낌이 물씬 나요. 그래서 앞에 똑딱이를 한 두 개 정도만 딱 채우고 저는 이렇게 A라인으로 이렇게 다니는 걸 좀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다니시거나 또 가방 하나 아까 저기 우리 마네킹 거 뺏어왔어요. 이렇게 부대 끼는 데가 없어요. 이렇게 입으시면 부대 끼는 데 없이 겨울에 딱 다니실 수 있죠. 아, 이거 예쁘지?
겨울에 다 남들 시커먼 거 입을 때 나 혼자 요런 이렇게 시원하고 뽀얀 컬러를 입는 그런 즐거움. 그래서 오히려 저는 좀 겨울이 되면 이런 좀 밝은 컬러들이 더 매력 있게 느껴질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이렇게 니트 베스트인데 코트 입고 안에다 입기도 굉장히 좋고요. 좀 이렇게 언밸런스한 커트 라인이 굉장히 예쁘게 보여서 요 햄라인들 느낌 때문에 좀 옷차림이 좀 덜 지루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여러분, 찍다 보니까 에스컬레이터가 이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백화점 문 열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제가 마지막 착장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또 요즘에는 이런 니트들이 막 한쪽에만 팔이 달리고 이런 언밸런스 제품들도 브랜드에서 많이 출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다 브로치 같은 거 하나 살짝, 아니면 옷핀 좀 빈티지하게 나온 거나 살짝 딱 고정을 해서 이렇게 베스트, 긴 베스트처럼 입는 것도 저는 방법일 것 같아요. 고정이 안 되네. 이렇게.